이 사람이 그 모나코의 왕한테 조언을 해줘요. 네가 나라를 부강시키려면은 뭘 해야 되냐? 결혼을 잘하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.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너희 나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한 개가 세상에 얼마 남지 않은 그 왕국, 동화 속의 왕국이라는 거죠. 네가 그걸 만들 수 있다. 네가 모나코라고 하는 나라를 동화 속의 왕국으로 만들어 놓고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, 부러워하는 곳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나라가 부강하게 될 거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스토리텔링이 그 합성어죠. 합성어예요. 두 단어를 붙여놓은 겁니다. 스토리라고 하는 거, 텔링이라고 하는 거. 두 가지를 붙여가지고 스토리텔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각각이 좀 다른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각각의 다른 의미들을 스토리에서 두 가지, 텔링에서 두 가지 이렇게 뽑았어요. 그래서 그 네 가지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스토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특징, 여러분들 교재에 다 있죠? 이거 좀 물어봐야 되는데 <laughs> context라고 하는 부분이에요. Context. Context가 뭐냐면은 어 그냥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사건들이 모여서 의미를 가지는 어떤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한 가지 사건이 아니라 여러 가지 사건들이 엮이면서 그 이 사람에게 어떤 의미 이런 것들을 갖다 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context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로열 코펜하겐이 세계 삼 대 도자기 회사 중에 한 개죠. 덴마크의 거의 뭐 국가 브랜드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유명한 건데, 거기에서 이제 아동용 식기 세트를 이제 디자인을 해서 팔려고 했었어요. 저 책을 갖다가 먼저 쓴 다음에 그 책을 바탕으로 그릇을 디자인했어요. 그리고 그 그릇 속에 들어가는 저 이미지들은 동화 속의 장면들을 이렇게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. 그랬더니 이게 굉장히 반응이 좋았다고 그러더라고요. 특히 부모들이 더 좋아했대요. 왜냐면은 밥 먹을 때 애들이 그릇 같은 거 막 함부로 다루잖아요. 근데 저 그릇은 되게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거죠. 왜냐면 책을 읽고 아 이게 무슨 장면이다라고 하는 거 아니까. 스토리의 두 번째 특징, 여러분들 교재 있죠? 삶의 경험이라고 하는 겁니다. 삶의 경험. 이게 참 그 당연하고 쉬워 보이지만 많은 기업의 스토리텔링을 활용을 할 때 정말 안 되는 케이스, 정말 안 되는 케이스. 그 삶의 경험이라고 하는 부분 제가 광고 두 편으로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.